가져와. 가져와. 옳지. 가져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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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풍수 가져와. 풍수. 가져와야지. 가져와야지. 이거. 다시. 장난감 맞지? 가져와. 가져와. 옳지. 잘했어. 잘했어. 자, 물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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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물어. 자, 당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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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샤. 물어. 물어. 에이샤. 물어. 물어. 당겨. 당겨. 막 물어. 막 물어. 이, 잉, 잉. 네, 잘했어. 우리 풍순이. 일어서. 기다려. 공. 가져와. 옳지. 잘했어. 앉아. 앉아. 옳지. 엎드려. 앉아. 엎드려. 그렇지. 기어. 기어. 돌아. 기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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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잘했어. 일어서. 풍수, 가져와. 옳지. 잘했어. 앉아. 옳지. 잘했다. 잘했다. 자. 잘했어. 잘했어. 아이고, 잘했다. 우리 풍수 뽑아. 잘했어. 맛있어? 에이, 잘했다, 우리 풍수.